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감자입니다. 오늘 할 건 무엇이냐? 바인드에 대해 알아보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A rush 갈 때 팀원들과 함께 A rush 갈 때 엔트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군이 드론을 보내줄 거예요. 안 보내주면 보내달라고 하세요. 이렇게 shotgun을 들고 램프를 먹어줍시다. 뭐 굳이 shotgun이 아니어도 그냥 뭐 밴달을 들고 먹어도 되고, 여기까지 붙어서 오른쪽 한번 체크해주고, 어차피 여기랑 여기는 연막이 쳐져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그 사이에 연막을 깔고 이렇게 들어가줘요.
시야 차단. 시야
이렇게 램프를 먹어주면 게임이 편해지겠죠. 왜냐면 아군들은 오른쪽 사이트만 보고 오면 되니까. 엔트리 할 때는 사이트 어느 한 곳이라도 먹어주면 좋다. 여기서 중요한 게 뇌절하면 안 돼요. 뇌절. 뭐냐, 이렇게 여기까지 안전하게 먹었어. 근데 굳이 더 나가서 주워주지 말자 이거지. 이렇게 나갔는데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굳이 여기로 나가야 될까? 어쨌든 좀 안전하게 하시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뭐 바인드 맵의 한정이 아니더라도 모든 맵에서 뇌절을 안 하는 게 정말 좋다. 자, B는 어떻게 하냐? 항상 전진 체크해줘요. 뭐 우리 팀에 드론이 있으면 굳이 이렇게 먼저 몸을 안 내밀어도 돼요. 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은 여기 연막 뿌려. 들어가. 그리고 내가 진입했으면 아군들도 진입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여기 있던 애가 나를 안 노리고 우리 팀을 죽일라 해. 그래도 상관없어. 우리 팀이 하나 죽어도 총소리 들리잖아 여기서. 그러면 나가서 트레이드 내주면 돼. 발로란트는 이게 다야 그냥. Z 할 때 좋은 게 이렇게 위에다 one way를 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난 여기 있는데 이렇게 나는 안 보이잖아. 근데 내 다리는 보이고 있을 거야 아마. 내 다리는 보여. 난 두들겨 맞는 거야 여기서. 진입을 늦출 수 있어요 이게. B long으로 뚫고 싶어. 여기서 시작하겠죠. 앞까지 붙어 일단. 항상 체크해주고, 여기 낚시자리 체크해주고 정면 열어주고 여기도 체크해주고 연막 던지고 들어가면 돼. 아군들이 잘 따라와주면 사이트 금방금방 밀어요. 왜냐면 상대방은 어차피 있어봤자 2명, 3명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5명이 막 오예 씨발 막 들어와 오오 당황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자, 바인드 A 수비. A 수비할 때 램프에서 봐도 돼. 근데 램프는 웬만하면 이 샷건 들고 보는 게 진짜 좋아. 왜냐면 이 공간이 좁잖아요. 일단 뭐 AR 들고 있어도 돼. 근데 이 자리는 뭔가 샷건이 더 좋은 것 같아. 수비할 때 변칙적인 플레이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A로 오면 E를 켜놓고 쏘고 빠지면 돼. 그냥. Z가 좋은 게 뭐냐면 쏘고 빠질 수 있어. 변수를 낼 수 있어. 안전하게 변수를 낼 수 있다는 거지. Z 진입할 때 중요한 거, E로 들어가면서 연막 깔고 이렇게 확인을 해줘야 돼. 다른 방향을. 화면을 휙 돌리면서 확인을 해줘야 돼. 그러면 미니맵에 물음표로 찍힌단 말이야. 그리고 이 자리 개꿀이야. 애들 planting하러 올 때, 그러니까 스파이크 설치하러 올 때 여기 죽이면 돼. 애들이 여기부터 째고 오진 않단 말이지. 그리고 째고 오더라도 봐봐, 누가 여길 보면서 째고 오겠어, 그치? 각을 쪼개더라도 여기 보고 볼 곳이 너무 많은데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잖아. 얘 여기서 튀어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튀어나올 수도 있고 욕탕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를 언제 어느새 봐. 각 쪼갤 때 여기를 본다? 미친놈이야 그냥. 수비할 때 뭔가 좋은 게 하나 있다면 이렇게 욕탕을 만약에 전진을 나가고 싶어. 당신이 죽일 수 있는 피지컬이 있다. 죽여. 죽이고 쭉 미는 거야. 이 발로란트가 자리를 먹는다는 게 상당히 비중이 큰 게임 같아. 자리를 먹으면 먹을수록 좋아. 인포메이션이 그만큼 있는 거죠. 자, 땅 따먹기 게임이라 생각하세요. 여기서 내가 왔는데 여기까지 아무도 없어. 이 땅은 안전지대, 안전지대. 그냥 상대방이 있는 게 요런 데밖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까지 밀었는데. 자, 이제 B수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B수비는 딱히 할 게 없어. 그냥 여기 숨어 있는 게 다야. 여기 숨어서 진입할라 하네? 내밀어서 쬐고 최대한 버텨야 돼. 이게 연막 치고 막 오면 죽여버리겠다, 오면 죽여버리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따닥 쏘고 빠지고 나 연막에 숨고 어찌됐든. 근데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는 여기서 버티다가 상대방이 한꺼번에 진입을 해. 그러면은 그냥 빠져. 이렇게 팀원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하는 게 베스트다. 이 게임은 같이 하는 게 중요해요, 진짜로. 혼자 뭐 하려다가 잘리면 안 돼. 자, 꿀자리 하나 알려드려. 여기 이 자리. 여기서 째고 있으면 애들 예상 절대 못합니다. 자, 째고 왔는데 여기부터 찌겠지 당연히. 막 이렇게 각 쪼개는데 씨발 여기 있어 사람이? 나는 여기를 짤 생각이 없었는데. 솔직히 그냥 예상 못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각을 쪼개는 이유는 상대방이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항상 있다고 생각하고 각을 쪼개는 거예요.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겠지, 혹시 여기 있겠지, 아니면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겠지, 아니면 여기 있겠지 하고 각을 쪼개는 거예요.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상대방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항상 긴장해 그냥. 요즘은 헤븐에서 수비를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연막을 대부분 여기 여기 이렇게 까니까 메인을 볼 수 있단 말이야. 여기랑 여기랑. 그게 좋은 것 같아. 헤븐 나쁘지 않아 수비할 때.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바인드 강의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